예수님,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말씀 읽고 <clears throat> 예수님과 대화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은 주의 날을 대비하여 깨어있으라. 서로 덕을 세우라. 항상 기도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그런 생각들, 질문들 많이 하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야 구원받습니까? 이런 생각이요. 이런 기도 참 많이 하는데 오늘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다. 깨어있으라. 뭐 이런 말씀. 참 우리 인생의 질문 가운데 참 가장 큰 질문도 어떻게 해야 구원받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이런 것에 대한 말씀을 직접적으로 간단 명료하게 주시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는 깨어있으라 이렇게 하죠. 깨어있으라. 주의 날을 대비하여 깨어있으라. 정신을 차리라. 정신을 차리란 말을 두 번이나 하셨더라고요. 정신을 차리라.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했습니다. 에, 그러니까 깨어있고 정신을 차리기 위해서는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저는요 술도 안 하고 도박도 안 하고 음란하지도 않고 방탕한 것도 안 합니다. 저는 깨어 있습니다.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일에 완전히 열심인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럼 물론 주일 예배는 잘 드립니다. 근데 그 외의 시간은 일에만 몰입하는 건 일에. 일에. 일 중독이죠. 어떻게 보면. 운동도 부족하고 운동을 거의 안 하죠. 가족관계도 없고 여가도 없이 그저 자나깨나 시간 나면은 음, 자기 일 하는 일 그가 많이 몰입되어 있습니다. 이게 깨어 있습니까? 잠들어 있습니까? 그 사람 뭐 크게 어두움에 속한 삶을 사는 건 아닌데 그 사람이 깨어 있다고 해야 되는가? 주일, 주일날 예배는 잘 안 빠지고 잘 드리는데 그러면 깨어 있는 거 아닙니까? 교회 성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요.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주일 예배 안 빠지고 교회 나오고 예배 드리고 그리고 그냥 사는 거예요. 세상적으로는 뭐 술, 도박, 음란, 방탕 이런 거 없이 살죠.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다 깨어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 잠들어 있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힘들지 않은가? 그런데 딱하니 깨어있다고 하기도 그렇고 여기 정신을 차리라 이런 말을 하셨더라고요. 정신을 차리라.
내가 지금 무슨 정신인지 나도 모르겠어요. 인생 열심히 살았는데 지나고 나서 그런 말들 하는 걸 종종 듣습니다. 내가 그때 무슨 정신으로 그랬나 모르겠어요. 뭐 특별히 잘못한 건 아니지만은 그냥 어디에 빠져 있었던 거죠. 그냥 뭐 특별히 잘못한 건 없습니다. 어떤 정신으로 살았는가. 정신을 차리라. 깨어 있으라는 것과 정신을 차리라. 같은 말로 이렇게 오늘 사용하시는 느낌을 받는데요. 어떤 정신을 차려야 되는가. 예수님의 정신으로 깨어 있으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정신으로 깨어 있으라. 내 마음에 예수님의 정신이 있는가? 어떻게 요즘에 그 컴퓨터에다가 막 무슨 자료를 갖다가 입력을 하죠. 자료를 막 입력하고. 컴퓨터가 모르는 내용들을 내가 취급하려면은 내가 취급하고자 하는 자료들을 검색을 해서 갖고 오든지 내가 외부에서 유에스비로 넣어주든지 뭘 해야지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예수님의 정신을, 예수님의 정신을 차리라. 예수님의 정신을 가지라. 이렇게 한다면은 막 가만히 있어도 막 예수님이 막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예수님의 뜻의 정보를 막 정신의 정보를 나에게 막 넣어줘. 갑자기 아, 이게 예수님의 뜻이다. 아, 이게 이게 예수님이 하시려고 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이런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 막 이런 걸 막 저절로 막 알게 되고 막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건가요? 예수님의 정신을 어떻게 하면 내가 소유할 수 있는가? 말씀 꾸준히 읽어야 되겠죠. 일단은요. 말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정신이 무엇인지 물어야죠. 물어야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 내가 예수님의 정신을 내가 그냥 다 파악해가지고 다 내가 그걸 갖다 내 것으로 받아들여가지고 정신에 무장시키는 이것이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예수님께 구하고 예수님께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복음 아닙니까? 예수님이 주인이신데 예수님이 주셔야지 내가 받죠. 내가 성경 읽고 묵상하지만 오늘날 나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뜻이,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구해야죠. 예수님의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이니까. 내 마음이 내가 예수님의 마음을 쥐고 흔들고 결정할 수는 없으니까요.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정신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정신으로 나를 오늘도 깨우쳐 주시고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의 마음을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묻고 예수님의 정신으로 깨어있는 정신을 차리는 그러한 심령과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피차 권면하며 서로 덕을 세우라.
이게 참 시간이 예수님의 오심이 다가올수록 이런 삶을 살라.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라. 덕을 세운다는 게 좋은 말하고 좋은 게 좋은 거고 사람들 위로하고 힘주고 이렇게 해준다면 뭐 더, 다 덕을 세우는 건가? 그러면 뭐 음, 코칭 해주는 사람, 상담해주는 사람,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덕을 세우, 그런 사람들 덕을 세우고 다 천국 가고 하나님께 칭찬받나요? 그러니까 이 저 덕을 세운다는 것은 예수님을 세우는 것이다. 이런 것이겠죠. 예수님을 세운다. 상대방의 그 마음에 예수님을 세워주는 거죠. 예수님 없이 사는, 예수님을 모르고 사는 그 사람 마음, 심령에 예수님을 세워주고, 예수님이 없는 삶과 생활 속에 예수님이 주인 되신 삶을 세워주는 것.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살아가는 삶을 세워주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도록 해주는, 권면해주는 것. 이런 것이 권면하는 것이고 피차 덕을 세우는 것이다. 성도들의 심령과 삶에 예수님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권면하는 것. 이것이 필요하구나. 나 자신부터도 나의 삶 속에는 예수님이 세워지고 계신가? 이런 눈으로 계속 나 자신을, 나의 삶을 들여다보고 예수님께 의탁하고, 예수님, 나의 마음과 나의 삶 속에 예수님을 세워주시옵소서. 이게 내가 경험되고 내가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남한테 권면이 됩니까? 남한테 어떻게 예수님을 세워줍니까? 제가 목회가 왜 잘 이렇게까지 힘들고 이렇게 살고 있었는가 하면은, 너 이런 상황에 처해니까 너 이제 예수님이 세워지기를 이제 기대하는 마음이 쫙 생기, 생기게 되지? 어. 진작에 이걸 배웠어야 돼. 너는 뭐가 목사가 돼가지고 뭘 했니? 예수님 그렇게 좀 얄밉게 얘기하지는 않으시지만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지금 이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은 예수님이 세워지지 않았기 때문이구나. 이 상황이 어떠냐 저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삶과 내 심령 속에 예수님이 세워지고 계신가, 여기 항상 초점을 맞추고 그러한 삶을 살도록 노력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권면하고 목회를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세워 주시옵소서. 나의 예수님. 항상 기뻐하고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고 예수님이 언제나 함께 하셔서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시고 진리와 생명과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시니까 항상 기쁘고 또 기도하고 감사하게 되죠. 그런데요, 저도 뭐 일이 좀 잘 안 풀리고 몸이 아프고 힘들고 잘 되어지지, 되어지지 않고 나아지지 않고 하면은 막 짜증도 나고 불평도 올라오고 원망하는 말도 생기고 또 불안, 근심, 걱정, 염려에 막 눌리게 되더라고요.
기뻐하면 안 돼요. 기도는 하는데 감사와 기쁨이 잘 안 나와요. 이게 참 그래요. 이게, 이게 처음에는 옛날에는 걱정이 쌓이면은 기도도 막혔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열심히는 기도하지 못하더라도 기도하는 시늉이라도 하려고 이렇게 하지만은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까지는 참 가기가 어렵더라고요. 예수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인간의 힘으로 안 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이 역사하셔서 나에게 믿음 주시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러한 삶이 되도록 예수님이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고 높이 올림을 받아 주시옵소서. 나의 예수님.